네, 혹시 잘 들리실까요?
네, 잘 들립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팀 발표를 맡게 된 15기 분석 김성영입니다. 저희 팀은 특정 시간대의 주가 변동 패턴을 이용한 실시간 주가 예측이란 주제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프로젝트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되겠습니다. 프로젝트 배경, 프로젝트 목표, 그리고 프로젝트를 실질적으로 어떻게 진행하였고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마지막으로 투자 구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프로젝트 배경입니다. 작년부터 해서 대한민국은 주식과 가상화폐 투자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코인 같은 경우에는 김치 프리미엄이라고 같은 코인이 외국 거래소보다 한국 거래소에서 더 비싸게 거래되는 현상까지 일어났습니다. 이로 인해 투자 업종은 19년 대비 20년에 무려 42%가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이런 투자 열풍은 도대체 왜 생겨났을까요? 이는 요즘 대한민국 국민들이 느끼는 근로소득의 한계 때문이라고 생각되는데요. 특히 부동산 같은 경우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평생 일하고 월급을 받더라도 내 집 하나 마련하기 힘든 상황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투자로 한탕 벌어보자는 마인드로 주식, 코인에 뛰어들고 있는 청년들이 많아지고 있는 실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저희 팀원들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팀원 3명 모두 작년쯤에 이제 흔히 말하는 무지성 투자를 시도한 적이 있는데요. 결과는 안타깝게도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이제 팀원들은 주식을 모두 포기하지 않았고 진짜 투자로 한탕 해보자, 대신 확실한 근거를 통해 투자하자라는 마인드로 머신러닝, 딥러닝을 이용한 주가 예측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사실상 주가 예측 프로젝트는 이미 기존에 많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RNN과 계속 가겠습니다. 지금 채팅이 올라와가지고 혹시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RNN과 LSTM을 이용한 주가 예측 모델과 관련된 논문만 해도 70여 개 이상인데요. 심지어 지난 BOAZ 컨퍼런스에서도 주가 예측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전 사례들을 통해서 주가 예측이 굉장히 어렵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처럼 뛰어난 사람들이 시도한 주가 예측 모델들도 성공했다고 보기에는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가치 투자의 창시자인 벤저민 그레이엄은 지금 PPT에 보이는 것과 같은 말도 남겼다고 하는데요. 한번 봐보면 주식시장은 불치감정적 문제를 가지고 있어서 정신분열적이고 비논리적인 행위를 매일 일삼는다. 주식시장의 변동성은 합리적인 기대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감정적인 변화에 따라 수시로 변동을 부린다.
네, 이렇게 일부 학자들은 사람들의 감정적 변화, 기업 간 재판 결과, 자연재해 등 예측할 수 없는 이슈로 인해 주가 예측이 거의 불가능하다는 말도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저희 팀은 지금까지 시도되었던 방법이 아닌 새로운 방법으로 문제를 접근해야 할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럼 이제 저희 팀이 진행한 프로젝트가 어떤 차별성을 갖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존에는 최대한 많은 변수 생성, 자연어 처리, 인공신경망 등의 기법을 보편적으로 사용했으며 주가 변동의 기준이 하루가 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저희 팀은 주가 변동의 기준이 분이 되어 특정 시간대인 9시에서 9시 35분의 주가 변동 패턴이 유한할 것이라는 아이디어에 집중했습니다. 예를 들어 9시부터 9시 10분까지 급격하게 오르는 주식은 대체적으로 9시 15분까지는 하락하고 9시부터 9시 15분까지 올랐다가 25분까지 내리는 주식은 대체적으로 9시 30분에 더 하락하는 것과 같은 패턴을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 생각이 맞다면 9시부터 9시 30분까지의 패턴이 비슷한 종목들은 9시 35분에서도 비슷한 패턴을 가질 것입니다. 이를 통해 예측하고자 하는 기업의 9시부터 9시 30분까지 주가 변동의 패턴을 이전에 수집했던 주가 변동 패턴들과 비교를 통해 9시 35분의 주가를 예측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을 9시부터 9시 35분까지로 특정한 이유는 이 시간대가 가장 거래량이 많아 유의미한 패턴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었고 또 약 30분이라는 시간을 제한함으로써 앞서 설명했던 예측할 수 없는 이슈 등이 일어날 가능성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렇게 구성한 프로젝트를 통해서 9시부터 9시 30분까지 주가 변동 패턴을 이용하여 9시 35분 주가의 상승 또는 하강을 예측해보고자 합니다. 만약 9시 35분의 주가가 9시 30분 대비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은 1일 투자 종목으로 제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은 프로젝트 진행 과정입니다. 전체적인 프로세스는 분별 주가 데이터 수집, 전처리, 비슷한 주가 변동 패턴 clustering, 그리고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해당 데이터가 속하는 클러스터로 분류, 분류된 클러스터의 데이터들을 이용하여 특정 시간의 주가 예측, 마지막으로 최적 투자 종목 추천 순서로 진행되었습니다. 이제 각 프로세스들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모델을 학습시키기 위한 분별 주가 데이터를 crawling을 통해 수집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별 주가 데이터는 API 형태로나 CSV 파일 형태로 쉽게 제공되지만 분별 주가 데이터는 따로 제공되지 않아서 직접 웹사이트에서 주말마다 crawling을 진행했습니다. 아직 프로젝트 방향성이 명확하게 잡히기 이전인 2, 3, 4월에는 9시부터 16시까지 매주 약 100개의 종목을 crawling했고 방향이 명확하게 잡힌 이후인 5, 6, 7월에는 9시부터 10시까지 매주 약 600개의 종목을 crawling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데이터는 각 종목별, 날짜별 9시부터 9시 30분까지 분별 주가가 row로 저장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저장된 약 13,000개의 분별 주가 데이터를 수집하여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런데 각 종목별로 다른 스케일의 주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를 standard scale 방식으로 전처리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가 지금 보이시는 데이터인데 앞의 데이터에서 스케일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턴 분석을 위해 데이터들을 row별로 다양한 방법을 이용하여 clustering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GMM, Time Series KNN, MeanShift, DTW 등이 그것입니다. 이 중 가장 퍼포먼스가 좋은 방법을 택하기 위한 평가 기준으로 MAE, 그리고 실제 클러스터로 얼마나 잘 예측하는지 등을 고려했고 지금 보이시는 표가 각 방법에 대한 결과입니다. 이때 MAE가 낮으면서 실제 클러스터로 어느 정도로 잘 예측하는 방법인 이때 MAE가 낮으면서 실제 클러스터로 어느 정도 잘 예측하는 방법인 GMM 방식을 택하여 clustering을 진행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그래프는 어떤 한 클러스터에 속한 주가 패턴들을 시각화해 놓은 것인데 롯데케미칼, 넥센타이어 등 25개의 데이터가 한 클러스터에 묶인 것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패턴들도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측하고자 하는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기존의 어떤 클러스터에 속하는지를 분류해야 되는데 GMM만을 사용하여 분류하기에는 성능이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에 GMM에 더하여 앙상블 방식으로 다른 분류 모델을 추가하여 두 모델 모두 같은 클러스터로 예측하는 데이터만을 활용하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Random Forest, LSTM, RNN, CNN 등을 이용한 다양한 분류 모델을 활용하여 본 결과 CNN 모델을 활용하는 것이 MAE 그리고 GMM과의 분류 일치성 측면에서 가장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GMM에 더불어 CNN을 이용해 분류 모델을 모델링하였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CNN 모델의 각 layer별 특성에 대해 도식화한 모습입니다. 필터는 128에서 시작해서 점점 줄여나가는 방식을 취했고 activation function은 기본적으로 ReLU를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convolutional layer들 사이에 max pooling의 형태로 pooling이 진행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GMM과 CNN을 이용하여 각 데이터들을 clustering한 결과를 지금 보실 수 있는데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분류된 모든 데이터를 예측하는 것은 아니고 두 모델이 같은 결과값을 갖는 데이터만을 추출하여 주가 예측에 사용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면 CNN과 GMM이 같은 클러스터로 분류한 데이터는 두 번째 row에 저장된 데이터만이 해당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불확실한 패턴을 갖는 데이터들을 제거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예측하고자 하는 데이터가 특정 클러스터에 잘 분류되었으니까 이를 이용해 주가 예측을 진행한 프로세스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그래프는 37번 클러스터에 예측하고자 하는 빨간 데이터가 분류된 상황입니다. 지금 회색깔 데이터들은 원래 클러스터에 속해 있던 학습 데이터들인데 이들의 여기 9시 35분의 주가들을 가중평균을 통해서 빨간색 데이터의 9시 35분 주가를 예측하였습니다. 가중치는 원래 클러스터에 속해 있던 회색 종목들과 예측하고자 하는 데이터의 dissimilarity를 계산하여 결정하였습니다. 이 수식이 주가 예측을 진행한 수식인데 지금 D가 Euclidean distance로 계산한 dissimilarity입니다. 이를 log scale하고 역으로 하여 회색 그래프들이 9시 35분 주가인 A의 가중치로 곱해 주었습니다. 이는 예측하고자 하는 지금 빨간 그래프와 회색 그래프가 비슷할수록 35분의 주가가 비슷할 것으로 예측하여 더 큰 가중치를 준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효과를 좀 더 극적으로 나타내고자 log scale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D에 1이라는 약간의 편향을 준 상황인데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실제로 1이라는 편향을 주었을 때 MA가 감소하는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종목별로 예측된 주가 중 불확실성을 가진 종목을 제거하고자 다음과 같은 세 가지 조건을 만족시키는 종목들만을 투자 종목으로 선정하였습니다. 첫 번째로 9시부터 9시 30분 사이에 거래가 25분 이상 발생한 종목, 두 번째로 앞서 설명드렸듯이 GMM과 CNN의 predict가 일치하는 종목, 세 번째로 예측된 35분의 주가가 1.5를 넘는 종목만을 선정하였습니다. 이제 프로젝트 결과에 대해 보겠습니다. 2021년 6월 21일부터 25일까지 crawling된 921개의 주가 변동을 테스트 데이터로 선정하여 앞의 프로세스를 거쳐 모의 투자한 결과입니다. 921개 중 412개의 종목이 GMM과 CNN 분류 결과 같은 클러스터에 속하였고 그중 11개 종목만이 이윤이 확실히 예상되는 종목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실제 11개 종목에 9시 30분에 투자하였을 시에 9시 35분에 한 주 동안 약 2.2%라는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두 번째 모의 투자는 일별로 조금 더 세분화시키고 코스피 등락률과 비교를 해보며 진행했는데요. 7월 19일부터 7월 23일까지 모의 투자한 결과입니다. 모델은 일주일간 총 9개의 추천 종목을 선정하였고 19일에 11%라는 놀라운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었지만 다른 요일에는 조금 부진해서 한 주 동안 전과 비슷한 약 2.2%라는 수익률을 달성하였습니다. 2.2%가 이게 작아 보이는 수익이지만 코스피의 상황이 그렇게 좋지 못하였고 단 5분 만에 얻어낸 수익임을 생각을 한다면은 꽤나 수익성 있는 결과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수익률을 낼 수 있게끔 선정된 종목의 clustering 결과 예시를 그래프를 통해 보게 되면은 지금 빨간색이 선정된 종목인데 선정된 종목 데이터들의 주가가 안정적으로 클러스터 안에 잘 들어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는 투자 종목들의 패턴이 잘 분석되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자 구현 방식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 단 5분 만에 단타로 투자해야 되는 프로젝트라 실시간으로 데이터가 수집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AWS 람다의 트리거를 이용하여 30분에 주가가 자동 크롤링이 되도록 구현해 보았습니다. 지금 왼쪽에 보이시는 사진이 AWS 람다에서 셀레니움을 활용하여 데이터를 자동 크롤링 해주는 코드의 일부분입니다. 트리거는 이 코드가 정해진 시간, 정해진 요일에 자동으로 실행될 수 있게끔 도와주며 크롤링된 데이터는 AWS의 S3라는 저장소에 CSV 파일 형태로 저장되게 됩니다. 오른쪽 그림이 S3의 데이터가 저장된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 빨간색 박스 안에 7월 28일 삼성전자 데이터가 7월 30일 오후 3시에 자동으로 크롤링되어 저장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 투자를 진행할 시 이런 방식으로 9시 30분에 자동으로 크롤링된 데이터를 미리 학습된 모델에 적용시켜 추천 종목을 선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 많은 모의 투자와 실제 투자를 통해서 프로젝트의 실용성을 더 검증해 보아야겠지만 지금까지 투자 결과는 5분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수익률을 낸 점, 그리고 코스피 상황이 별로 좋지 못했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어느 정도 수익성이 보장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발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잘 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래도 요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제였다 보니까 저도 아주 흥미롭게 잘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해당 팀에 대해서 질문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너무 흥미롭게 잘 봤습니다. 전 맨날 <laughs> 파란색만 보는데요. 혹시 배포 계획 있으실까요?
아, 물론 좀 고려를 안 한 것은 아닌데 아직 저희가 그럴 만한 시간적 여유도 없었고 그리고 웹에 대해서 좀 지식이 있는 팀원이 없었어가지고 그 부분은 좀 나중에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주 생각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추가적인 질문, 네. 네, 잘 봤습니다. 저는 해외 투자 위주로 하고 있는데, 네, 해외 주식에 대한 계획이나 포트폴리오도 있을까요? 에 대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뭐 팀원들이랑 상의를 해보지는 않았는데 근데 결국 해외 투자 그 주가도 크롤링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 부분에서 본다면 그냥 별반 지금까지 했던 프로젝트랑 다를 바 없다는 점에서 충분히 해볼 만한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혹시 장기 투자자에게도 효과적일까요? 에 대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아, 이게 저희가 이렇게 5분 만에 단타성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한 이유가 그 앞서 설명드린 그 투자에 대한 주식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인데요. 아무래도 장기 투자자 분들의 관점에서는 조금 이 프로젝트를 적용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음으로는 네, 특별히 GMM을 쓰신 적이 있는지에 대한 질문이 올라왔습니다.
아, 저희가 그 GMM을 무조건 이걸 사용해야겠다, 이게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GMM을 사용한 것보다는 그냥 다양한 clustering 방법을 이렇게 적용을 해보았는데요. 그 중에서 GMM이 가장 수익률이 괜찮게 나왔고, GMM을 사용했을 때 수익률이 괜찮게 나왔고, 그리고 MA 또한 괜찮게 나와가지고 GMM을 사용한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질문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댓글로 계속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른 분들의 질문을 조금 기다리는 동안 제가 뭐 질문 하나를 조금 한다면 제가 놓친 부분일 수도 있는데 해당 이제 metric을 MA로 잡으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뭐 이제 RMSE가 아니라.
이게 저희가 스탠다드 스케일 방식으로 주가를 바꿔가지고 계산을 하다 보니까 RMSE로 하면 너무 이게 차이가 별로 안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MA를 선택을 했고요. 네, 그 정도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질문이 또 하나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매매 상승, 하락 시그널로 사용했던 데이터의 특징이 있을까요? 라는 또 질문이 추가적으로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그거에 대해서는 좀 파악을 하지 못했는데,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파악을 따로 해보진 않았고, 저희는 기본적으로 상승할 것 같은 그런 클러스터들, 그런 패턴들, 이런 것만 가지고 와가지고 그 수익률 위주로 이렇게 구현을 했기 때문에 그 상승 하락의 시그널까지는 파악을 하지 못했습니다.
네, 추가적인 질문이, 아, 네. 이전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가격이었다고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아, 네네.
네, 혹시 뭐 추가적으로 답변이 가능하실까요?
네네. 그 가격으로 생각해가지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따로 파악을 해보진 않았습니다.
아, 네.
추가적으로 진행해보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이러한 변동성에 대한 예측은 코인에 적용하기 좋을 것 같은데 혹시 이 부분은 고려해 보신 부분이 있으실까요?
아, 이 부분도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 네, 좋은 생각인 것 같네요. 팀원들과 따로 얘기를 해본 적은 없지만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말씀하신 톤이 애널리스트가 되셨다고 또 이제 네, 좋은 의견도 들어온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이제 질문 듣다 보니까 저도 조금 이제 나중에 이제 서비스화 하신다고 하셔서 그쪽 부분에서 조금 궁금증이 생겼는데 혹시 이게 주가 데이터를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크롤링을 계속 해야 되는 거잖아요.
아, 네네. 네.
그때 혹시 유입되는 데이터의 양이 좀 이게 많은 편인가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럴 경우는 이제 특정 뭐 엔지니어링 툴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써서 이제 잘 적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할 것 같은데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신 바가 있으실지 궁금합니다.
아, 네. 네, 저희가 아무래도 좀 다양한 주가를 빠르게 크롤링 해가지고 진행해야 되는 프로젝트인데, 저희가 이거를 뭐 AWS 람다를 통해 가지고 해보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뭐 비용적인 문제도 있고, 그래가지고 실질적으로 엄청 많은 데이터를 한꺼번에 수집해보지는 못했고, 좀 예시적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삼성전자 그 정도에서 아직까지는 그쳐 있습니다. 근데 추가적으로 나중에 더 발전을 시킨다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충분히 고려를 해볼 만한 사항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네, 추가적인 질문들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